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둑판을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지금 여기 있는 흑돌이 붙어있는 백 넉 점을 잡고 싶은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 넉 점을 잡아야 될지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가만히 이곳에서 이렇게 두는 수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을 두게 되면요, 백이 일단 단수를 칩니다. 그럼 여기 있는 돌이 지금 단수를 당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여기를 때려내야 되는데, 백이 가만히 이곳을 뻗게 되면 여기서 단수를 쳤을 때 이곳을 백이 연결하는 것은 너무 쉽게 잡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 두 점을 버리면서 지금처럼 두게 된다면 보시다시피 흑이 먼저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예상했던 이곳으로 나오는 수 정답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번엔 왠지 이곳 붙이는 수가 정답처럼 보이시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붙여왔다. 그러면 백이 일단 이곳으로 뚫고 나가요. 그러면 여기 있는 흑 두 점 단수당했기 때문에 여기를 때려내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중요해요. 백이 이곳을 연결했다가는요, 흑이 젖히고 여길 뚫더라도 지금처럼 이렇게 일선에서 두게 되면 이 돌이 지금 단술당이기 때문에 때려내더라도 모두 잡혀. 이곳은 마치 흑이 백을 잡은 것처럼 보이실 거예요. 하지만 지금 여기서 백이 여길 연결해 주었기 때문에 잡힌 거죠. 그럼 백에게 어떠한 수가 있냐고요? 여기서 단수 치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곳에서 양단수를 쳐야 되는데 백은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먹죠. 흑도 여기 있는 백 두 점을 먹어야 되는데 지금처럼 두게 되면 흑이 이곳으로 들어올 수가 없어요. 일선 내려 빠져야 되는데 지금처럼 두게 되면 여러분 보시다시피 흑이 먼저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왠지 이렇게 일선에 두면 잡을 수 있는 것처럼 보이실 텐데요. 이땐 백이 가만히 연결하는 수가 좋아요. 그럼 여길 막아야 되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흑의 활로를 줄여오게 되면 흑이 이곳을 들어올 수가 없어요. 뒷수 연결해야 되겠죠. 지금처럼 두게 되면 지금 여기 있는 백돌은 잡을 수 있지만 우리가 맨 처음에 이야기했던 여기 있는 흑돌이 잡혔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 결코 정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여기 있는 백돌을 잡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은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않았던 그러한 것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이곳 일선에 붙여가는 수가 정답이 됩니다. 자, 백은 이곳에서 단수를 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길 때려냅니다. 자, 이곳을 연결할 수밖에 없죠. 이때 가만히 흑이 젖히게 되면 여기 있는 백의 활로가 두 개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두게 되어 백을 잡아 흑이 성공이 되고요. 자, 그래서 백 입장에서도 사실 상당히 까다롭게 버티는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곳에서 단수 치는 수가 상당히 까다로운데요. 이때가 중요하죠.
여기서 흑이 가만히 이렇게 두기만 하더라도 여기 있는 백돌을 잡은 것처럼 보이실 거예요. 하지만 백이 지금 이곳에서 활로를 줄여가게 되면 흑이 이렇게 단수를 쳐야 되는데 때려내는 순간 이곳이 여러분 보이십니까? 자충이에요. 어쩔 수 없습니다. 백 2점 먹어야 되는데요. 이렇게 단수를 당하게 되면 흑이 먼저 잡혀 역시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요. 흑은 이렇게 두는 수가 정답이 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장면에선 흑이 다시 한번 멋진 수를 하나 발견하셔야 되는데요. 바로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어디가 되냐고요? 가만히 여기 막아가면서 단수 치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돼요. 자, 백이 여기서 이렇게 두는 수는 그냥 잡혀서 안 되겠죠. 그래서 백도 이곳을 때리는 수가 있는데요. 자, 이때 흑은 잘 둬야 됩니다. 덜컥 이곳부터 연결했다간 지금 백이 여길 줄이면 이곳을 들어올 수가 없어요. 자충이죠. 그래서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고 여기서 단수 치는 수는 역시 마찬가지로 이곳을 두면 흑이 이곳을 둘 수가 없어요. 때려내야 되는데 이렇게 두게 되면 지금처럼 수순이 진행되어 흑이 먼저 잡히기 때문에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여러분 아주 좋은 수를 하나 발견하셔야 되는데요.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어디가 되죠? 여기 있는 102점을 때려내는 수가 좋아요. 지금처럼 이곳에서 단수를 치면 가만히 흑 한 점을 살립니다. 연결할 수는 없고 뒷수 줄여야 되는데 지금처럼 수순이 진행되어 여러분 보시다시피 아주 깔끔하게 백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엔 왠지 이곳에서 단수 치는 수요 가만히 이으면 되죠. 자, 지금처럼 두게 되면 역시나 깔끔하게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